아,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즘 이제 이런저런 정치 비평을 보면은 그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와 강성 지지자들인 개딸, 그 둘 사이의 관계를 중국 문화 대혁명 때 모택동과 홍위병, 이제 그 사이하고 비슷하다, 이렇게 분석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이재명 개딸은 모택동 홍위병이다, 이제 이런 건데요. 최근 이제 민주당 내부가 아주 복잡합니다. 부글부글 끓는 소리가 여기저기 들리고 있는데, 개혁의 딸이라는 이 개딸들, 이제 강성 지지층, 이 사람들이 이재명을 지킨다면서 사실은 이제 내부 총질, 이게 갈수록 그 강도가 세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비명계 의원들을 악마화한다, 악마사냥, 마녀사냥, 이제 이런 양상으로까지 변하고 있다는 거죠. 어, 민주당 당을 망하게 생겼다. 정당 민주주의가 이러다 망하는 거 아니냐, 이제 이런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비명계 쪽에서는 이제 이재명 대표한테 아, 좀 뜨뜻미지근하게 말하지 말고 강력하게 좀 말하더라고, 이런 <laughs> 주문도 나오고 있고, 아, 경고로는 안 되지, 결별선언, 결별선언하라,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거든요. 박용진 의원 같은 경우에 그런 주문을 하고 있는데 그게 되겠습니까? 이재명 대표 뭐 역지사지를 한번 해본다면 이 세상 다 배반 때려도 끝까지 믿을 만한 건 개딸밖에 없다, 이런 생각이 들 텐데요. 강력한 방풍 역할을 해주고 자신이 차마 입에 올리지 못하는 말을 자기 속마음까지 다 읽어내가지고 이탈표를 찍었을 것으로 보이는 사람들한테 가서 그냥 <laughs> 공격을 하고, 속으로는 얼마나 고맙겠어요. 그 사람들한테 후원금이라도 보내고 싶겠죠. 그런 겁니다. 이 개딸들이 그 경기도 화성이 지역구인 이원욱, 지금 원내대표 후보로 물망에 오르고 있는데 거의 지역 사무실 앞에 또 집 앞에까지 찾아가가지고 시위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자 이원욱 의원이 이제 분노조차 아깝다 라는 글을 올리면서 정식으로 여기 대해서 반박을 했습니다. 집회 공지 앱카드에 게시된 제 사진이 악한 이미지로 조작됐다. 본래 사진을 이상한 얼굴로 조작했다. 악마가 필요했나 보다. 개딸들이 서로 모이자라고 공지한 그 앱에 올라있는 자신의 사진을 보니까 악마로 만들어놨더라. 이러고 있습니다. 어, 실제로 사진을 보면은 뭐 눈꼴이라든지 입매라든지 여기 이렇게 좀 더 날카롭게 해가지고 인상을 험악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생각이 다르다고 욕설, 모욕, 공격적인 행동을 하면 적대감만 쌓일 뿐이다. 이재명 지지자를 자처하면서 그런 일을 벌이면 이재명 입장이 더 난처해지는 것은 상식이다. 특히 악마화를 위해 조작된 이미지까지 사용해 조롱하는 것은 금도를 넘는 행동이다. 명예훼손과 관련해 당 차원에서 철저히 조사한 후에 단호히 조치할 것이다. 이제 이랬는데 이런 말들이 사실은 좀 뜨뜻미지근한 것 아니냐. 너무 한가한 것 아니냐. 어, 때리는 시어미보다 말리는 시누이가 더 밉다고 개딸들이 시어미라면은 이재명이 하는 말은 꼭 그 말리는 시누이 같다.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뭐 이재명이 이렇게 말리건 말건 개딸들의 공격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삼월달 들어와서 벌써 세 번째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예, 이재명이 말리는 게 세 번째라는 건데, 그러나 개딸들은 전혀 아랑곳하지 않고 있죠. 뭐 박지현 전 공동비대위원장, 이낙연 전 대표 영구 제명하라. 그 정도인데요. 다른 것은 뭐 일러무사 말이요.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지요. 그런데 이제 지금 민주당 내부에서도 그렇고 국민의힘에서도 이런 비판을 하고 있는데 이재명은 철저하게 말리는 척 하고 있는 것이다. 말리는 척 부추기고 있는 것 아니냐. 쇼를 하고 있는 거다. 중재자 코스프레다. 이재명이 말리는 발언은 진정성이 하나도 없다. 이런 겁니다.
어, 지난번에 왜 그 이재명 체포동의안이 이제 부결이 됐는데 거기 이탈표가 뭐 서른한 표냐 서른여덟 표냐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제 강성 지지층들이 그 사람들을 수박이라고 이제 규정을 하고 수박을 색출하자 이랬을 때 이재명 반응이 얼마 만에 나온 줄 아십니까? 닷새 만에. 그러니까 닷새 동안 할 일 다 하게 개딸들이 민주당사 앞에서 막 수박 갖다 놓고 막 그거 으깨고 막 풍선, 수박 풍선 막 발로 밟고 다니고 이러면서 할 짓 다 놔둔 다음에 닷새 만에 내부를 향한 공격이나 비난을 중단해 주세요. 그렇게 나온 겁니다. 그때 여러분, 그때 이재명 대표가 이런 말을 합니다. 다섯 명 중 네 명이 그랬다고 해도 한 명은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이게 무슨 뜻입니까? 그러니까 이겁니다. 지금 개딸들, 제 지지자 여러분들이 가서 막 공격을 하고 있는데 그 이탈표 던진 그놈들, 그 이탈표를 던진 그놈들 다섯 명 중에 네 명은 진짜로 이탈표를 던진 것이고 그 중에 한 명은 아, 아니었을 수도 있는데 그 한 명이 좀 억울하지 않겠느냐 이런 뜻입니다. 이 말은 뭐냐면 맞아요, 맞아요. 개딸님들, 지금 여러분이 공격하고 있는 그 대상들 중에 팔십 퍼센트는 그 이탈표 던진 놈들 맞습니다. 맞아요. 맞고요. 이런 뜻이거든요. 다섯 명 중 네 명은 그랬다 할지라도 한 명은 얼마나 억울하겠느냐. 여기서 방점은 한 명이 있는 것이 아니라 맞습니다. 다섯 명 중 네 명은 저한테 이탈표 제 등에 칼을 꽂은 놈들입니다. 그 모택동이요. 중국 대혁명 때 홍위병들, 홍위병들이 이제 막 그 죽창을 들고 다니면서 뭐 정말 도륙을 했죠. 그때 이제 조반유리라는 말을 썼는데요. 어, 만들 조, 꾸밀 조, 도로, 어, 도, 돌이킬 반, 있을 유, 도리리. 이건 뭐냐면 조반. 모든 반대. 그러니까 모든 개딸들의 주장, 모든 홍위병들의 주장, 조반.
반역을 만들어내는 그것에는 이유가 있다. 이유가 있다. 그러니까 모탁, 모택동은 그 당시에 홍위병들이 너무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니까 말리는 척 하면서 뭐라고 했느냐. 그래도 홍위병들이 저렇게 하는 거에는 다 이유가 있는 것이다. 이재명이 개딸들을 말리는 척 하지만 사실은 개딸들한테 개딸들이 저러는 것은 다 이유가 있는 것이다. 이탈표가 없었는데도 저러겠느냐. 그겁니다. 아, 지금 민주당 혁신위원회에서는 그 공천, 내년 총선 공천에 그것을 이제 기초자료를 만들잖아요. 성적표를 매기는데 그걸 당무감사라고 합니다. 국회의원이 지난 사 년 동안 얼마나 일을 열심히 했는지를 성적표를 매기겠다고 하는데 그 성적표 채점관을 누구로 하느냐? 개딸들로 하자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걸 보면은 개딸들이 공천까지 쥐락펴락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중도층 유권자들을 위해서 개딸들하고 거리를 두는 척하지만 사실은 정반대로 오히려 개딸들을 우대해주고 개딸들을 단합하게 해주고 공천 채점관으로 지금 영, 그 모시겠다는 거 아닙니까? 어, 그래서 이제 지금 그 이재명한테는 이제 비명계 쪽에서 어, 여러 가지 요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이미지 조작, 허위 비방 포스터 제작하고 유포한 사람들에게는 당 지도부가 즉각 고발하고 재발 방지 조치를 취하라. 이재명이 좀 앞장서라. 어, 개딸들의 횡포를 막을 수 있는 제도적 방안도 내놔라. 어, 그런데 이재명은 말뿐이고 행동은 없다. 이제 이런 겁니다. 뭐 이재명 대표는 어, 본인도 항의 전화를 받고 있다. 나보고 원래 이재명은 사이다였는데 이제는 변했다. 사이다가 아니라 변했다. 다짜 이제 운을 맞춘 거죠. 라면서 손절하겠다고 하더라. 라고 이재명은 이제 하소연을 하고 있는데 진정성이 없다는 거죠.
민주당 내에서는 이제 이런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개딸은 이제 이재명도 통제를 할 수 없는 계륵이 됐다. 뭐 그런 말도 하고 있는데, 국민의힘 김예령 대변인 이런 말을 했습니다. 과거 민주당은 개딸과 절연할 기회가 있었지만 이재명 대표는 오히려 개딸의 대활약을 내심 반기면서 방조하고 격려하기까지 했다. 이재명 대표가 중재자 코스프레만 하고 있다. 이제 지금 이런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아무튼 어, 이제 당분간 그 이재명 대표가 개딸들에게 선명한 결별 선언 어, 하기 힘들 것으로 그렇게 보여지고, 어, 그러한 그 이게 맞물림 상황이 계속되면서 모택동이 홍위병에게 했던 것처럼 말리는 것 같지만 사실상 부추기는 그러한 국면이 계속될 수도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